최근 불거지고 있는 교권침해 문제와 올해 수능 시험의 킬러 문항 배제 등 각종 교육 현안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교육계의 관심이 상당히 뜨겁습니다. 자, MBC가 만난 사람 오늘은 취임 100일을 갓 넘긴 천창수 울산교육감 모시고 이와 관련한 교육청의 입장 또 대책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수능이 이제 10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 가운데 최근 교육부의 킬러 문항 배제 이 문제 때문에 그 학교 현장에서도 좀 혼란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에 대해 어떤 대책들 지금 가지고 계신지요?
네, 아마 가장 큰 걱정은 킬러 문항이 배제되면 같은 점수대에 학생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네, 대학별 입시 전략이 좀 중요할 걸로 생각됩니다.
예. 변별력이요. 예.
그래서 평소에 우리 교육청에서 진로 진학 지원센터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많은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 또 현장에 계시는 40여 명의 교사들로 구성된 또 이렇게 진학 지원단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분들이 언제든지 연락만 해주시면 상담해 드리고 있고 또 학교에 찾아가서 상담도 하니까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충분한 상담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사실 뭐 언제든지 마찬가지지만은 수험생들 또 학부모들은 항상 불안하잖아요. 예, 그 불안감을 조금 일단 불식시킬 수 있는 많은 노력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마 그렇게 잘 할 것입니다.
예.
네.
자, 교육부가 올 하반기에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고 자사고 존치하겠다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교육감님의 입장은 어떠신지요?
원래 이제 그 외고를 좀 폐지하고 일반고로 전환할 계획이었는데 아마 정부의 그 시행령을, 정부가 시행령을 개정하면서 좀 존치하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다만 이제 우리 울산에서도 학교 구성원들이 일반고 전환을 요구하면 언제든지 받아들일 생각을 갖고 있는데 교육청에서 임의로 하기는 좀 어려울 걸로 보고요.
예.
교육청은 다만 그 외고가 좀 사교육을 자극하지 않고 원래 설립 목적인 외국어 인재를 양성하는데 좀 그런 교육과정에 집중하도록 지도할 예정입니다.
예. 예. 자, 이번에 좀 마음이 좀 무거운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서울의 한 초등학교 교사의 극단적 선택을 계기로 교권침해 문제가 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울산에도 작년에 한 100건이 넘는 교권침해 사례 있었다, 보도가 있었는데요. 어떤 대책들이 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예, 참 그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안타까운 일이고 아마 이 사건은 주로 학부모에 의한 악성 민원을 많이 넣는 학부모에 의한 사건을 보고 있는데요.
예, 예.
교사가 힘들다는 것은 그뿐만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 교육청에서도 사안의 심각성을 지금 알고 있고 그래서 좀 긴급하게 악성 민원에 시달리는 힘들어하는 교사들 지금 실태조사를 하고 있고요. 그분들이 긴급하게 교장이나 교감 선생님에게 좀 그 민원을 넘기고 또는 우리 교육청의 긴급 지원팀을 넘겨주시면 넘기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직접 나서서 좀 대책을 강구할 예정이고요.
아마 장기적으로는 좀 학교 문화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떻게요?
교사와 학부모가 이게 대립하는 관계가 아니고 사실 서로 협력하는 관계거든요.
예. 그래야죠. 예.
일부 학부모 때문에 문제되고 있는데 그런 이제 서로 협력하면서 아이를 잘 지도할 수 있는 그런 문화로 이제 만들어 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자, 말씀 들어보니까 그러고 보면은 이제 선생님과 학부모는 같은 곳을 보고 함께 걷는 그런 부분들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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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자, 또 교육감님 1호 공약입니다. 학교폭력 근절추진단 이제 출범을 했습니다. 예, 당연히 이제 학교폭력이 이제 근절되겠다 기대를 해도 되겠죠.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 하고 있고요. 아마 첫 번째 기대하고 있는 것은 우리 학교에서도 학교 폭력 문제를 잘 알고 있잖아요. 그 노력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지원층에서도 대책팀이 있고 우리 본층에서 있는데 이 부분이 많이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학교 폭력이 좀 증가한 추세에 있거든요.
예.
그래서 혹시 어디 좀 부족한 부분이 없는가를 요 추진단에서 좀 살펴보고 정책 방향을 좀 제시하게 될 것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학교 폭력 때문에 특히 중대한 사안일 경우에는 힘들어하는 학생이 많거든요.
예.
걔들이 좀 2차 피해를 받지 않도록 조기에 교육감이 직접 챙기면서 조기에 마무리 짓도록 그렇게 그런 쪽에 기대를 많이 걸고 있습니다.
예. 자, 굉장히 이제 바빠질 각오다라고 이렇게 들리는데요.
네네.
예. 그래서 그런지 전국 교육감 가운데 지지율이 3위. 예, 굉장히 높은 지지율을 지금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 비결이랄까요? 그거하고 또 남은 임기 동안에 어떻게 활동을 하실지 각오도 한 말씀 좀, 자, 시민 여러분께 좀 해주실까요? 예.
아, 네네. 아무래도 뭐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셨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열심히 노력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이해하고요. 시민들의 뜻을 잘 받들어 또 우리 학교에 어려움에 처해 있는 학생, 학부모, 교직원들 의견을 잘 모아가지고 꼭 필요한 정책들 열심히 추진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학생들이 행복하면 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많이 애써주시길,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